강장강의 사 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사카 강장입니다. 백일부터 백육까지 가능합니다. 백일 이십억, 백이 삼십억, 백삼 사십억, 백사 육십억, 백오 백억, 백육 백오십억 차이. 이카 강화 시 오버롤 마이너스 오 다섯 장 확률 오십팔 퍼센트. 삼카 강화 시 오버롤 마이너스 이 다섯 장 확률 칠십오 퍼센트. 사카 강화 시 오버롤 마이너스 일 다섯 장 확률 오십구 퍼센트. 예를 들어 백오면 백다섯 장, 백사 다섯 장, 백육 다섯 장입니다. 이것도 삼카 강장과 마찬가지로 삼 트 이상 나와야 합니다. 스쿠 사용 시 사 트 나오면 좋은 매물입니다. 이렇게 강장 매물 찾으시면 됩니다. 꿀매물 찾으셔서 돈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.